X제곱 해야 되죠? x제곱이 3인 거지? 그럼 x는 얼마야?
루트 3.
원래 이 식만 푼다면 뿔마 루트 3이에요. 근데 x가 0보다 커야겠지?
네.
길이니까, 변의 길이니까. 그래서 x가 루트 3만 돼. x가 0보다 크니까. 그럼 요 길이가 루트 3이 되는 거지. 그 다음 큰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y라고 해볼게요. 요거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y제곱이 5.
5.
그럼 y는 5의 제곱근이니까 뿔마 루트 5. 근데 길이니까 이 문제에서만 y는 루트 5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루트 5야. 그럼 얘들아, 루트 3과 루트 5의 배수 비교해. 누가 더 커?
루트
5요.
루트 5가 더 크지. 봐봐. 루트 5 이만큼이죠? 루트 3은 여기지? 누가 더 길어?
5,
5.
루트 5가 더 긴 거죠? 그래서 근호안의 수가 크면 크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얘는 루트 3과 루트 5 비교하고 싶으면 3과 5를 비교해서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면 되고요. 마이너스 루트 3하고 마이너스 루트 5는?
반대.
0, 3,
사실은 여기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고 생각하는 건데 쉽게 계산하려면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5 크기 비교하면 돼. 그래서 얘가 더 크니까 마이너스 루트 3이 더 크다 보시면 돼요. 분수도 마찬가지야. 통분해서 보면 되고. 근데 문제를 한번 볼게요. 하나는 근호가 있고 하나는 근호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 필수 문제 11번. 부등호를 쓰래요. 알맞은 부등호. 일단 1번은 너무 쉽지? 5랑 7 비교하면 되잖아. 누가 더 커?
7.
7,
7. 3번은? 얘는 0.1이고 얘는 루트 0.1이잖아. 얘는 루트가 없고 얘는 루트가 있어요. 그럼 둘 다 루트를 만들어. 왜냐면 얘는 루트 없앨 수가 있어? 못 없애지. 제곱이 아니잖아. 그럼 얘를 만들 건데 없어진 걸 다시 만들어주는 거야. 아까 어떨 때 없어졌어?
제곱.
제곱하고 근호가 같이 없어졌지. 그럼 근호가 다시 생긴다면 뭐도 같이 생기는 거야?
제곱.
제곱도 같이 생기는 거야. 제곱해서 근호 안으로 넣어주면 돼. 그럼 얘는 루트 0.01이지?
0, 1,
그럼 이제 0.01과 0.1의 크기를 비교해. 누가 더 커?
0.1.
0.1? 그래서 루트 0.1이 더 큰 거예요. 그다음 2번은 4는 루트 16으로 만들어줄 수 있지? 4의 제곱이니까. 루트 16과 루트 15 비교해. 누가 더 커?
16.
16. 얘는 3분의 2 통분해요. 그럼 12분의 8. 얘는 12분의 9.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 음수로 비교해. 누가 더 커?
마이너스
마이너스 12분의 8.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분의 2가 더 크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요거만 얼른 하고 끝낼게. 밑에 거 부등식. 자연수 x의 값 구하라고 했거든? 근데 x의 범위를 안 주고 루트 x의 범위를 알려줬잖아. 그럼 x의 범위로 만들어야 되겠지? 어떻게? 루트를 없애야 되니까 뭘 해줘요? 제곱을 해줘요. 제곱, 제곱, 제곱. 그러면 1, x, 4. 그럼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 x는 1, 2, 3 적어주면 끝나겠지? 얘는? 얘도 x를 구하고 싶어. 그럼 다 어떻게 해? 제곱해. 그럼 9, 3x, 25. 얘네를 이제 뭐 해줘야 돼요? 3으로 나눠줘야겠지? 양수로 나눈 거니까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뀌어. 약분하면 3보다 크고 x가 얘는 8과 3분의 1 바꿔주면 x 찾기가 더 쉽죠? 자연수 x 4부터 8도 되겠지? 8까지 포함. 12-1번에 2번 같은 거 얘는 음수 있잖아. 이런 경우는 마이너스부터 없애. 마이너스 어떻게 없애?
마이너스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해. 근데 얘들아 음수 곱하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돼?
바뀌어요.
바뀌어. 부등호 방향부터 바꿔줘. 까먹지 않게. 그러면 얘는 3 되고 얘는 루트 x 되고 얘는 2 되는 거지? 이 다음에 뭐 해?
제곱.
X가 궁금한 거니까 똑같이 제곱, 제곱, 제곱해서 나머지 부분 풀어주면 돼요. 그죠? 그러면 되고 알림장.